보리야, 오빠 여자친구 왔어, 집에. 집에 여자친구 왔어. 너 어떡해? 너 이제 오빠한테 시집 못 와.
관심 없어.
<laughs> 보리야, 너 어떡해 이제? 탐지하는 거 봐. 검사.
언니 가방 냄새 맡는 거야?
보리야, 너 어떡해? 너 오빠한테 시집 못 와 이제. 누구한테 시집 갈 거야?
거짓말.
<laughs> 너 이제 오빠한테 시집 못 온다니까? 너 누구한테 시집 갈 거야? 빨리 얘기해. 오빠 허락 받고 시집 가. 어? 오빠 허락 받고 시집 가. 예쁜이.
보리야.
야, 너 오빠한테 시집 못 온다니까? 사태의 심각성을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에이?
어떡할 거야, 너? 누구한테 시집 갈 거야? 이 보리를 누가 데려갈까? 누가 데려갈까, 보리야, 너? 우리 보리 누가 데려갈까? 누가 데려갈까? 언니랑 오빠랑 그냥 같이 살까? 셋이 같이 살까, 우리? 어떻게 할래? 시집 갈 거야, 말 거야? 누구한테 갈 거야? 누구한테 갈 거야, 예쁜이? 너 이제 오빠한테 시집 못 와.
귀찮게 하지 말래.
귀여워. 해맑은 미소. 예쁜이. 예쁜이. 너 시집 갈 때 오빠한테 허락 맡아야 돼. 알겠지? 허락 맡아야 돼, 너. 귀여워. 일로와. 약속해. 약속해, 빨리 일로와. 약속해. 빨리 약속해, 일로와. 빨리 데리고 와.
아이, 맵다 해줬다 아니야?
아이빠. 귀여워. 약속했어. 데리고 와. 귀여워.